네, 닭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운세를 봅니다. 어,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잘 보내셨나요? 이천이십삼 년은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생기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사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충이 오니까 큰일 났네 하고 하시는 분들, 걱정이 앞서는 분들이 좀 많겠다라는 거 예상됩니다. <laughs> 자, 충이 오면은 아무래도 뭔가 이제 대립각이다. 누군가와 이제 대립하게 된다라는 건 있어요. 사람과, 음, 사람이 이제는 마주 본 거죠. 싸워야 돼요. 파이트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관계를, 어, 형성한다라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 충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유금인데, 어, 해, 뭐 이런 자 이런 거는 또 귀, 뭐 원진이고 뭐 해수를 만났다. 이거 뭐 별 사이가 아니잖아요. 이럴 때는 관계를 크게 맺지 않는다. 이건 뭐 격각살이라니까는 얘와 얘는 나는 다르다. 근데 이 충이라는 관계는 완전히 완전히 다른 사람과 처음 보는 사람과 이제 스파링을 한다라는 거예요. 게임을 한다. 게임을 해야지 여러분들 먹을 게 생기고 내가 이기든지 지든지 할 거 아닙니까? 이제 재밌어진다라는 거예요. 다만 충이 온다라는 것은 갑자기 돌연히 뭔가가 탁 갑자기 생겨날 수 있으니까 놀란다라는 거예요. 놀라움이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체력 관리를 많이 해놓고 스텝, 뭐 스텝이라든지 기술, 어, 이런 걸로, 아니면 눈빛, 의지. 여러분들 이 축구 게임, 뭐 권투, 뭐 격투기 보세요. 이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으면 진다. 충은 싸워야 된다. 그것이 기회이다. 자, 여기서 금극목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노림수, 이 지지에서, 음, 땅 지자, 이제 여기 지지 지자에서, 어, 노림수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Five of Sword 카드예요. 내가 칼 두 개 잡고 있어요. 그럼 세 개 필요 없으면 버려도 되는 거예요. 예. 요런 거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축구를 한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약점, 구멍 있죠. 약점, 구멍을 잘 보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충이 올 때는 마음 두근두근하다. 음, 라는 게 있습니다. 자, 또 임인년과도 비교를 해봐야죠. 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여러분들한테는 이 원진 관계였어요. 뭔가 좀 생각하고 잠깐 떨어져 있고 뭔가 떠나왔고 이런데, 이 계묘년이 왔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묘유충이 왔으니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라는 거고, 내가 상대할 공간이 있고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갑자기 일어나게 될 수 있는데 준비 잘 하시기 바래요. 자, 이것을 이 영상을 시청하는 순간부터라도 준비하시면 늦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연도는 이천이십삼 년도는 여러분들이 휴, 뭐 휴면 계좌를 찾는 그런 것, 잃어버린 친구를 찾는 것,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음. 반드시 갑자기 일어나게 되고요. 이런 충이 올 때 오히려 이사가고 이직하고 이런 것들이 좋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경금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장간, 경, 뭐, 신 이렇게 있잖아요. 얘도 갑, 을이 있어요. 오, 도화살과 도화살이 만났네요. 오, 잘난 것들끼리 만났다. 근데 여기에 경금이 이 을목을, 오, 합을 해가지고 내 금으로 가져오네요. 내 편이 생기네요. 네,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나의 본질적인 것. 여러분들이 특히나 닭띠라면 혹은 닭월, 닭월에 태어나셨, 닭월은 뭐냐면은 구월 의미합니다. 음. 백로 추분 요때죠. 이때가. 어, 요때 태어나신 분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본질적인 것, 나를 만들어준 것에 대한 기반, 이런 것들을 잘 응용하셔야 된다는 거고, 우리 부모님이 주신, 조상님이 주신 것들, 그게 돈이라면 잘 불려볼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죠. 여러분들 공부한 거, 경험한 거, 어렸을 적에 꿈꾸던 거, 부모님이 알려주신 것들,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자, 여러분들 이 도화살도 되지만 이 장성살이라 그래요. 장성살이라 그래서 이 제살을 본다. 장성살이 제사를 본다라는 건 어디로 떠나간다라는 거예요. 음, 약간의 위험을 무릅쓰고 시도해봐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약초캐러 산에 간다. 음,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laughs> 예. 자, 그래서 재밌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들 이렇게 Knight of Sword 카드처럼 준비됐으면 움직여야 되는 한 해고요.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도구, 능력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돈 벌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뭐 타고 다니는 교통수단, 음, 많이 이용할 수 있고 새 차 살 수 있고, 음?
또 애인 <laughs> 바뀔 수 있고 이런 것들도 좀 나타나죠. 음. 매지션 카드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능력, 초능력 이런 것들을 십 분, 백 분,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연초부터 터뜨릴 수 있어요. 자, 물상으로 한번 보면은요, 임인년이라는 건 제가 이제 술 공장에 한번 비교해 봅니다. 술 공장인데, 어, 여기 술 공장에 이렇게 술, 이렇게 재료들 있잖아요. 물도 있을 거고, 뭐 쌀, 누룩 이런 것들 이제 막 끓였잖아요. 불로 이렇게 해가지고 끓여가지고, 이게 임인년이었어요. 이게 임인년이었어요. 이십이 년. 근데 이십삼 년도는 뭐냐면, 어, 이게 이제 생산 앞두고 이제 병이 생겨났어요. 병 미리 준비해 놓은 거예요. 병 준비 안 했으면 늦어지겠죠. 요 병 중에 어떤 거는 뭐 처음처럼 뭐 이런 거 있죠. 여기 참이슬 이런 게 있고, 뭐 화요, 어, 뭐 또 뭐 있어요. 원소주. 음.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선택하던지 하나만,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는 거. 혹은 내가 여기다가 이 공장에다가 이 회사에다가 내 거 딱 예쁘게 만들어 가가지고 어, 저 주세요. 저한테 물건 주세요. 라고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 하지 말고 하나를 잘 골라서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예쁘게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 부가가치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임인년부터 시작된 것들, 뭐 원소주, 화요, 또 등등 뭐 술 종류, 막걸리, 소주 종류 많이 나왔어요. 옛날에는 어땠어요? 옛날엔 참이슬, 뭐 진로 이런 거밖에 없었잖아요. 계묘년은 개별화되고 드러나고, 어, 이제는 상품 판매를 앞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선택 잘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재물은 있어요. 봄부터 막 빨리 움직여 주셔야 돼요. 이럴 때는. 어, 충이 올 때는 내가 먼저 서, 쳐야 돼요. 내가 먼저 쳐야 돼요. 선, 그거를 이제 좀 은어로 얘기해서 선, 뭐, 이렇게 얘기하죠. 선, 이렇게 치면 된다. 자, 그럼 우리 적어놓은 순서대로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음, 천천히 한번 봐봐요. 공오 년생들이라든지 아니면 을유일주들 보게 되면, 어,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원래 건강 유의하셔야 되는 분들인데 이 계묘년이 왔다라는 거, 어, 여러분들에게 어떤 또 도구, 나한테 가지고 있는 도구 이런 거 잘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어. 자, 여러분들이 이 관이라는 이 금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항상 뭔가 불안해하고 음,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험을 든다라든지 보험될 물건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사놓는다라든지 안정된 곳에 투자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묘목이 온다라는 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에겐 이것을 뭐 걸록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한테 도움 줄 친구가 또 생겨난다라는 겁니다. 도움 줄 친구 잘 찾아보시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어, 잠시만요. 음, 네. 여러분들은 그 도움 줄 친구들 생겨난다라는 거고, 또 내가 그쪽 공간으로 투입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투입. 어. 그러니까 축구로 따지면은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갑자기 탁 이강인처럼, 음, 월드컵 때 이 이강인처럼 확 투입해가지고 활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봄부터 나타날 거고요. 만약에 봄이 아니라도 여름 때면은 활동을 많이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내 편이 있다 이렇게 항상 생각하시고 자신감 있게 승부하시고 새로운 공부하시고, 자, 배우자와의 관계성은 유의하시고, 그리고 같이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나를 잘 드러내고, 음, 자, 나에게 은근히 좀 제안하는 사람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생목하는 건 그래요. 이런 거는 잘 골라보시고요. 자, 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충동적인 계약을 할 수 있고 충동적 이사나 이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준비는 초반부터 철저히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험 요런 거 되는 물건들, 보험되는 친구들, 이런 것들은 잘 활용하셔라. 미리 준비하셔라. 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칠 년생들이라든지 정유일주들, 아, 우리 천을귀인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정화 입장에서는요. 특히 정유일주는 어, 계묘년이 왔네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실행하셔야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다가는 이 편관이라는 이 회사, 또 나를 누르는 세력 스트레스에 좀 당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내 주변을 새롭게 하고 또 내 건강 챙기고, 음, 그리고 나를 잘 이렇게 가장 아껴야 돼요. <laughs> 남들을 아끼는 것보다 나를 아껴야 돼요, 여러분들은요. 여러분, 이 계묘라는 것도 생이고 여러분들도 생이에요. 생과 생이 만났어요. 이 인신사에만 생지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 생과 생이 만났다라는 거예요. 새롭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특히나 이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이라든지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래요. 너무나도 이 새로운 기운이 많이 확 밀려오다 보면 나가, 내가 좀 놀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은 좀 유의하셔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내가 회사를 다닌다. 그러면 회사에서 계속 새로운 것들을 주는 거예요. <laughs> 놀라죠? 어? 이런 일도 우리 회사가 했었나? 아니면 내가 다니는 회사가 계속 새로운 업무를 맡는 거예요. 그런 벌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직원 좀 더 뽑았으면 좋겠는데 계속 나한테 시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필을 잘 해야 돼요. 잘 어필하셔라 라는 거 있고요. 그리고 사주에서 이제 재를 좀 쓰시는 분들, 약간 여름생이거나 봄생인데 뭐 신금이 있다, 이렇게 재, 재라는 글자가 있다, 재물이라는 글자가 있다, 이런 분들은 아이고 이제 회사를 다닐까 내 자영업 할까 이런 거 좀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런 거 결정은요 이월, 삼월에 빨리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싫어도 직장을 다니던지 아니면은 빨리 아까 그 병 딱 선택해가지고 어, 이 병 중에 하나 딱 내 거 만들어서 하나를 꾸준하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가을에는 아주 돈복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음, 육십구 년생들, 아, 우리 많으시죠. 우리 육십구 년생들이라든지 기유일주들을 볼게요. 기유 자체가 여러분들 뭔가를 좀 담는 글자고 계묘라는 글자가 왔다. 자, 여러분들 이 기토라는 거는 습토예요. 음, 여러분들 이 계묘라는 것도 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습의 조절이 잘 돼요. 습 조절이. 사람들 많이 만나겠죠. 음. 내가 마켓 어디로 나아가는 거예요. 시장 나가서 파는 겁니다. 매지션 카드입니다. 내가 사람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만든 물건이, 내가 선택을 잘 했던 것이 사람들한테 인기가 생겨나요. 인기가 있다. 재물은 상승한다. 나의 활동 공간이 넓어진다. 멀티, 어, 멀티 공간이 생긴다. 내 재능을 발휘하는 거죠. 토극수 하면 물이 막 들어오는 겁니다. 내가 땅인데 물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나무도 키우고 얼마나 좋아요. 음, 여기 좀 촉촉하게 이슬도 있고. 유라는 글자는 여러분들이 요렇게 딱 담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어, 나중에 이거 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대신 굉장히 바빠지겠죠, <laughs> 여러분들. 갑자기 바빠질 수 있어요. 건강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들 재능 발휘하려면 그렇습니다. 재밌게 일하세요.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약간 봄을 좀 버텨야 됩니다. 여기 제가 보는 관법에서 이게 봄이에요. 여기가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갑니다. 요 봄을 버티면은 여러분들은요, 그 다음에는 좀 따뜻해져요. 여름에. 예, 그 다음에 활동 잘 돼요, 가을에. 그리고 겨울에는 좀 폭발적인 재물운으로 올라갈 수 있다. 겨울에 큰 수확이 있다. 이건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사주에, 어, 사주, 사주에 여름생으로 태어나가지고 이 물기운이 또 뭐 임수라는 기운이 또 있다. 이런 분들. 어우, 여러, 여러분들은 뭐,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돈 좀 벌겠어요. 어, 선택. 이공이삼은 선택이 중요하다. 이런 거 말씀드려봅니다. 네, 그 다음 신유일주 분들을 볼게요. 혹은 팔십일 년생, 음, 팔십일 년생이 우선하고 그 다음에 신유일주들도 보셔도 되고요. 자, 계묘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금생수 수생목하니까 이 타로 그림도 어, 이 재물이 나타났네요. Page of Coins 카드네요. 내가 가진 돈으로 무엇을 할지, 사업을 시작할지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 음, 여러분들의 의지가 불타오른다. 힘들어도 여러분들의 의지로 이겨낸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끈기 있게 하나를 판다 이러면 굉장히 잘 될 거예요. 여러분들 사주에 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사주에 이제 갑목이 있다, 을목이 있다 이런 분들은 더 재물은 좋겠죠. 혹은 봄생이다 이런 분들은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넓은 곳으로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하는 이렇게 발전하는 거잖아요. 뭔가 금생수, 수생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 내가 벌어들인 거로 다시금 뭔가 좀 모아가지고 어, 재투자해서 뭔가 다시 확장한다라는 것도 있고 새로운 물건 만들어낸다라는 것도 있거든요. 음. 자, 여러분들 그 중에서도 확장보다는 이번 연도에는 어떤 하나에 좀 집중하는 거는 좋아요. 사실은 그 팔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음으로 금생수, 수생목 이런 것들은 묘유충까지 좀 밑에서 작용을 하고 있으니 어떤 여러 가지를 한다기보다는 하나 집중해서 빵 때리는 거, 자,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아까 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은요, 이 묘유충이 일어나니까는, 그리고 내 의지가 막 어, 불타오르니까 이사 욕구도 생겨나는 거예요. 이직 욕구도 생겨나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봄부터 바쁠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물상으로 한번 보면 계묘년이라는 건 요렇게 해가지고 이슬이 맺혔대요. 여기가 지평선이고 여기가 땅 지자 지평. 그리고 여기 이슬이 맺혔는데 이게 그래서 수생목, 여기서 수생목도 되지만 목생수도 된다라는 거 제가 자주 말씀드렸고, 신유라는 거는 이거를 잘라서 예쁘게 쓸 건지 빨리 키워가지고 쓸 건지 아니면은 어 요거 담은 거 예쁘다, 요거 내가 딱 담아가지고 요거 담아가지고 바로 팔 건지, 음, 요 선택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사주가 좀 차다 그러면은 사주가 차다 그러면은 그 타이밍을 잘 봐야 되는데, 언제냐면은 회사를 다니고 계신다 그러면 여름이고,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일단은 봄부터 바로 때려버려야 된다. 바로 치고 들어가야 된다. 선점해야 된다. 이런 것들 나타납니다. 자, 누군가와 이 협업을 할 수는 있습니다만 나의 생각과 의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여러분들 타이밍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게 조한 기운이라 그러고, 음, 추, 추운 기운, 이게 한조하다 그래요. 이런 분들은요 항상 폭발성이 있다 그래가지고 타이밍을 잘 보셔야 돼요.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봄부터 그냥 봄에 그냥 쳐들어가시면 돼요. 어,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음, 천천히 있다가 여름에 옮기시면 되고, 또 꾸준히 내가 내일 프리랜서로 잘 해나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음, 꾸준히 한 가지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계속적인 계단식에 올라가는 그런 재물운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계유일주들을 한번 볼게요. 계유나, 음, 구십삼 년생들 한번 볼게요. 네, 계유일주나 구십삼 년생들 보시면은 이 닭띠분들, 닭 글자 가지신 분들, 자, 계묘년이 왔어요. 똑같은 글자가 위에 왔죠. 여기는 충을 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라는 이 여러분들의 어떤 보호 장치를 필요로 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 여러분들 생각은 이제 막 같이 동업해가지고 사업하고 싶다 이런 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사주팔자에 따라 다르겠죠. 사주팔자가 관인으로 잘 되어 있으면은 회사 꾸준히 다니면 좋고, 음, 아니면은 내가 이제 제 쪽으로 가고 있으면 사업 시작하셔도 좋고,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사주 강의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어쨌든 간에 관을 불러온다라는 거는 꾸준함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뭔가 한 가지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가지 잘하는데 뭐 동업해도 괜찮고 협업해도 괜찮아요. 한 가지를 꾸준하게 잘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내가 노조 파업을 하더라도 어, 내가 원래 이 야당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야당이었는데 갑자기 여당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작년에 하던 거 꾸준하게 하시면 된다. 음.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게 올바른 거라면. 아니면 누군가가 너무 괴롭히고 또 내가 새로운 것으로 가야 된다 뭐 이렇게 되면 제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슬슬 준비하셔도 된다. 그러니까 나의 어떤 그런 꿈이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상이나 이런 것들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음, 여러분들의 그 이념 이런 것들은 계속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한테 끌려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자, 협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프리랜서 분들은 상당히 또 좋은 해다. 이럴 때가 충이 올 때가 상당히 좋은 해다. 내가 어딘가 소개받아 가지고 갈 수도 있는 거다. 소개받아서 이사 갈 수도 있는 거다. 사업장 이런데 좋은 공간 이런 것들을 소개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고, 타로 카드를 보면 이렇게 Nine of Sword 카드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충이 많은 만큼 어려운 것들을 좀 이겨가야 되는 것들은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너무 갑자기 하지 마시고 <laughs> 뭐 친구가 어떻게 하나 한번 보고 가는 거는 괜찮아요. 여러분들의 의지가 중요하지만 다 이렇게 좀 때로는 관망하는 자세도 있다. 이게 사주팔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리다 보니 좀 중구난방 될 수는 있어요. 여러 분들 사주에다가 좀 대입을 잘 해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제가 사주 강의하는 이유가 네, 여러분들 사주를 여러분들이 직접 볼 수 있다니까요. 네. <laughs> 그리고 음, 대체적으로 제너럴하게 보면은 일단 여러분들 도구 사용하는 거, 자격증 따는 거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직장 다니다가 여러분들 앞으로 해야 될 것들, 내가 죽을 때까지 늙어서까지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준비해 놓는다라는 거예요. 자격증 딴다라는 겁니다. 자, 물상으로 한번 보면 계묘년은 이 지평선이 있고 이렇게 이슬이 이렇게 맺힌다. 음. 여러분들은 뭐예요? 여러분들 유금이죠. 계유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비를 더 내려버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슬 내가 추가해 줄 수 있어요. 협업한다 이런 것도 있죠. 내가 분위기 조성한다라는 거 있습니다. 분위기 조성. 자, 그런 거 있잖아요. 정치하시는 분들 야당이면 뭔가 대변인이던가 아니면은 뭔가 좀 초선 의원들이 뭔가 좀 분위기 조성하는 것들 있잖아요. 어, 이런 것들 좀 해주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봄부터 굉장히 바빠지고, 음, 내 움직임이 재미가 있어지는 거예요.
자, 사주가 좀 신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기회 묘년이 왔을 때, 물기운이 왔을 때 나한테 물을 좀 공급해 주는 거거든요. 오히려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좋은 게 어떤 게 좋냐? 재물운이 조금 상승할 수 있고, 또 건강적인 부분, 음, 내 활동 영역을 좀 넓혀주는 그런 친구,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닭띠분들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네, 부자 되시길 바라요. 안녕히 계세요.